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아이를 낳고 자녀가 생겼는데 그 자녀가 세 살, 뭐 다섯 살이에요. 근데 그 아이가 그 부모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기쁘게 해주고 싶어서 그 아이가 생각했을 때 청소하면 엄마가 기뻐할 것 같아 해서 아장아장 아장 해가지고 가가지고 지 몸에 한 세 배 되는 막 그 청소기를 갑자기 들어 올렸다 생각해보세요. 들어 올리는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. 이 아이한테 이 청소기가. 그래도 해보려고 막 이 청소기를 어떻게든 들어보려고 막 하는데 부모님이 딱 봤을 때 너 그 청소기도 뭐요 못 밀어가지고 어? 그게 되겠냐? 라고 생각하시겠어요? 아니면 그냥 아유 부모 마음 기쁘게 해주겠다고 되도 않는 그 무거운 청소기를 갖다가 들어보겠다고 아둥바둥하는 그 자녀의 모습을 봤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냐라는 거예요. 흡족하고 기쁘죠. 그 다음에 하다 하다 안 되면 도와주겠죠. 이런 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, 저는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그 간절한 소망이 그 깊이가 얼마만큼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